다음은 두 번째 유형, 한 점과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입니다. 그림에서처럼 한 점 x1, y1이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 직선의 기울기가 m일 때 이 직선 위에는 무수히 많은 점들이 있는데요. 그 무수히 많은 점들 중에서 대표되는 점을 선생님이 x, y라고 한번 두보겠습니다. 그러면 요 바로 x와 y의 관계식이 요 직선의 방정식이 되는 것이죠. 우리가 알고 있는 바와 같이 두 점 x1, y1과 x, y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요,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라고 이미 배웠습니다. 그래서 그걸 식으로 한번 써보면은요, x 빼기 x1, x의 증가량이죠. 분의 y 빼기 y1 한 놈이 기울기 m이 된다는 거죠. 이 식을 우리가 눈에 익숙한 식으로 바꾸어 다시 적으면 y-y1은 기울기 m의 x-x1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한 점 x1, y1과 그 다음에 기울기 m을 알 때 직선의 방정식은 바로 y-y1은 m의 x-x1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